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컨텐츠는 리니지m 경험치 계산기입니다. 여러분이 캐릭을 키울 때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어요. 내 부캐가 언제쯤 팔십 레벨을 찍고 영변 두 장을 받을까? 혹은 내 본캐가 룬 두 개는 언제쯤 착용할 수 있을까? 아니면 티제이 변신 도전하려면 하루에 얼마나 경험치를 올려야 할까 등등 여러가지 궁금증이 생길 수 있는데 이 경험치 계산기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영상 링크 하단 주소에 업로드해 놓은 경험치 계산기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한 뒤에 실행시켜 주세요. 파일을 열어보시면 미리 만들어 놓은 경험치 계산기 양식이 보일 건데요. 어, 몇 개의 주황 칸에 여러분의 스펙을 입력하면 목표까지 전체 진도율, 예상 소요일, 하루 평균 획득 요구 경험치 등 여러분 목표 레벨에 대한 여러가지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요즘 극성을 부리는 박피라든지 각종 경험치 보너스 버프의 아인 감소 미적용, 컬렉션이나 문양, 인형 등등에 따른 아인 소모량 및 축복 보너스 등등 변수가 너무 많아 오차가 생길 수 있으니 단순 참고용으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문을 외운 뒤에 경험치 계산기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따라해 보세요. 주황 칸 입력 후 노란 칸 확인. 주황 칸 입력 후 노란 칸 확인. 당황하셨다고요? 아, 그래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먼저 경험치 계산기를 여러분들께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종종 헷갈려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조하는 차원에서 말씀드렸고요. 그래도 여러분이 이 경험치 계산기를 사용상의 문의사항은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경험치 계산기를 사용해 볼 건데요. 사용 순서는 큰 번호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주황 칸에 여러분의 스펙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시로 제 캐릭 스펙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 목표는 팔십일 레벨에 얻을 수 있는 영웅증표 두 개와 퓨엘릭스 스무 개입니다. 어, 이외에도 다른 목표를 갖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여기 시트 아래에 레벨업처 보상 시트를 눌러보시면 어, 레벨에 따른 다양한 보상이 있으니 여러분 레벨 목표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어, 다시 경험치 계산기로 넘어와서 제 스펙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어, 달성 목표 레벨은 팔십일에 영 퍼센트, 어, 현재 레벨은 팔십에 사십팔 점 칠칠삼이칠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노란 칸에 구십이 점 삼육삼구팔 퍼센트가 나오는데요. 어, 여기서 전체 진도율은 목표까지 내 캐릭이 얼마만큼 했는지 알 수 있는 수치입니다. 어, 그러니까 제 목표가 팔십일 레벨이 백 퍼센트라고 했을 때 약 구십이 퍼센트 정도 달성했다는 뜻입니다. 다음은 이 번 예상 목표 달성일인데요. 여기서 계산식은 목표 기간을 따로 정하지 않고 하루 평균 획득 경험치량으로 목표까지 예상 소요일을 알 수 있는 계산식입니다. 어, 여러분이 매일 통계창을 보다 보면 대충 어느 정도 경험치를 얻는지 알고 계실 건데요. 그 경험치를 여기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 저는 요즘 경험치 획득량이 일정하지 않아서 대충 육 점 오 퍼센트라고 적어보겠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예상 소요일수는 팔 일이고 예상 날짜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상 소요일수가 앞으로 영 일 한 시간이 남아도 일 일로 책정되기 때문에 어, 예상 소요일수가 하루 정도 오차가 생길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삼 번 기간 내 목표 달성인데요. 어, 여러분이 정해놓은 기간 안에 하루 평균 얼마만큼의 경험치를 올려야 할지 궁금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계산식입니다. 어, 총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이 가능한데요. 어, 목표 날짜와 남은 날짜를 입력해서 알아볼 수 있는데 먼저 목표 날짜를 입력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목표 기간 설정을 사용할 경우에는 티제이 변신 도전 기간이나 본인이 이때까지는 무조건 레벨을 찍어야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데, 어, 목표 기간 설정은 입력하는 값이 숫자가 아니라 날짜 형식이기 때문에 목표 기간을 입력할 때 조금 불편할 수 있어 바로 아래 칸인 회색 칸에 예시로 날짜를 입력해 놓았는데요. 이 값을 복사 붙여넣기 하신 뒤에 날짜를 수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미리 날짜 값을 복사해 뒀는데요. 내년 새해가 시작되는 시점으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자정을 입력하면 오른쪽 노란 칸에 결과값이 나오는데요. 어, 현재 레벨 일일 평균 획득 요구 경험치 퍼센트, 이 값은 여러분이 하루 평균 이 정도는 올려야 목표까지 기간 내에 달성할 수 있는 경험치 양이고요. 확실하게 목표 달성을 하려면 하루에 이 값보단 좀 더 경험치를 올리는 게 좋겠습니다. 칸에 있는 일일 평균 획득 요구 경험치는 좀 전에 알아본 경험치 퍼센트를 수치적으로 환산했을 때 실질적으로 올려야 하는 경험치 양입니다. 그러니까 제 캐릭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자정까지 목표 레벨인 팔십일까지 현재 레벨에서 하루 평균 십이 점 팔 퍼센트 이상 경험치를 올려야 목표 달성을 할 수 있으며 팔십 레벨의 십이 점 팔 퍼센트는 약 이십삼억 정도의 경험치로 환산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남은 날짜를 알아보는 계산식입니다. 어, 용혹이나 성패로 남은 시간을 중앙칸에 입력하면 하루의 경험치를 얼마나 올려야 할지 결과값을 구할 수 있는데요. 어, 현재 제 캐릭이 용혹이 육 일 정도 남았는데 남은 일수에 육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어, 만약에 남은 일수가 시간까지 계산하려면 시간은 소수점으로 환산하시면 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육 일 여섯 시간은 육 점 이오, 어, 육 일 열두 시간은 육 점 오, 어, 육 일 열여덟 시간은 육 점 칠오처럼 입력하면 되고요. 정확하게 계산하기 번거롭다면 좀 전에 알려드린 대로 여섯 시간 단위로 끊어서 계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과값을 해석해보면 제 캐릭이 육 일 안에 목표 달성 레벨인 팔십일까지 업하려면 팔십 레벨 기준 하루에 팔 점 오사 퍼센트는 올려야 목표 달성을 할 수 있고 경험치를 수치적으로 약 십오억으로 환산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 아래를 보시면 렙업 이후 경험치표가 있는데요. 여러분이 목표 날짜와 남은 날짜를 입력한 기간을 바탕으로 현재 레벨 일 일 평균 획득 요구 경험치 퍼센트를 현재 레벨에서 최대 오 레벨 이후까지 각 레벨 구간에 해당되는 경험치 퍼센트를 알 수 있습니다. 좀 전에 제가 육 일 동안 팔 점 오사 퍼센트의 경험치를 획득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제 캐릭이 비슷한 수준으로 경험치 획득을 한다고 가정하에 레벨업을 하게 되면 팔십 일에는 약 칠 점 육 퍼센트, 팔십이 에는 약 육 점 팔 퍼센트, 팔십삼 에는 약 육 점 일 퍼센트, 팔십사에는 약 오 점 사 퍼센트, 팔십오에는 약 사 점 구 퍼센트 정도로 환산할 수 있습니다. 이 뜻은 지금 같은 사냥 패턴일 경우 렙업 구간에서 하루 평균 얻을 수 있는 경험치 퍼센트인데요. 좀 더 상위 사냥터에서 사냥하게 되면 좀 더 높아지겠죠? 지금까지 경험치 계산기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의 리세마라나 열렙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계산기는 화면 하단의 경험치표를 기반으로 작성된 계산기입니다. 제가 수집한 자료는 현재 구십 레벨까지 수집했기 때문에 차후 구십 일 이후의 경험치 데이터를 알게 되면 업데이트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리니지m을 좀 더 계획적으로 즐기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